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변함없이 지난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며 또다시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변함없는 일상의 삶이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며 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반복되고 계속되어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항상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은혜임을 깨닫고 내게 주어져 있는 일상의 모든 삶, 변화 없이 계속되어지는 무료한 삶처럼 여겨져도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의 삶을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것이니 이것이 감사요 기쁨이 되며 또 이것이 은혜임을 깨달아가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또 내게 은혜 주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흐르게 하시며 감사가 고백되어지도록 복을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나보다 내 인생을 더 잘 아셔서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의 눈에 보여지고 늘 내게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늘 말씀을 통하여 또 삶의 여러 일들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의 귀에 들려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그래서 오직 주님만을 뒤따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길을 잃지 않도록 주님 언제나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인생의 삶을 살아가며 마음에 찾아오는 여러 괴로움과 많은 번민들, 마음을 갑갑하게 만드는 사방으로 우겨싸는 인생의 많은 어려움들, 우리가 지고 가기에 너무나 무거운 인생의 짐들, 늘 주님 앞에 나올 때 십자가 아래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우리의 짐을 벗겨주시고 마음이 가벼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에 은혜 주실 것을 믿으며 늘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과 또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마음의 기도가 항상 하늘에 닿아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음이 깨달아짐으로 더욱더 기도할 마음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간구하며 기도가 더러 응답되어지지 않는 듯하여 낙심이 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반석 위에 세워주셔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북돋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지치고 고난 우리의 심령과 상하고 병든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오늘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권능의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시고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말씀하여 주시고 날마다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위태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늘 방패가 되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세상에 제약된 것이 그 마음의 미혹이 되지 않도록 언제나 그 마음 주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 주의 말씀만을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성도들의 모든 산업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하루의 모든 삶을 통해 오직 주께만 감사 찬송을 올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병상에 있는 우리 한상진 집사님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날마다 회복의 속도를 더욱 하나님 속히하여 주셔서 그 모든 육신의 질고로부터 자유함을 얻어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함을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주원 집사님을 하나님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하나님께서 속히 퇴원하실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회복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병원으로 오가며 늘 치료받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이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되셔서 능력 가운데 저들의 모든 상처와 아픔들을 치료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마음의 애통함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눈물 닦아주시고 그 괴로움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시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주신 말씀을 마음으로 깊이 읽고 마음에 묵상하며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 늘 기도할 때마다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담아 주옵소서. 주님의 귀한 사랑을 찬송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35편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아멘. 시편 35편의 이 말씀, 이것은 다윗이 자신의 괴로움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 늘 뒤쫓아다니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그 원수와 같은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저들과 싸우시고 그리고 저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저들을 자기들이 판 함정에 빠뜨려 주시고 저들을 멸망 중에 떨어뜨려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이 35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원수를 갚는 것들에 대하여 다윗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보응해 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시편 여러 곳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1절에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내가 싸울 힘이 없고 내가 다툴 힘이 없으니 내가 이렇게 쫓기는 자가 되어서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다퉈주시지 않는다면 내게 구원이 없습니다 하는 그러한 이 마음의 괴로움을 이 시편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말씀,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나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방패를 잡으시고 나를 공격하는 모든 공격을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막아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심지어 3절을 보니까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하나님께서 창을 빼셔서 나를 쫓아오는 자들을 막아달라. 그러면서 나에게 말해달라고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영혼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너의 구원이다. 내가 너를 구원해낼 거다. 내가 너를 건져낼 거다. 이렇게 내 영혼에게 말씀해 주신다면 내 영혼이 위로를 얻을 것이고 또 내 영혼이 안심하게 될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괴로움의 문제를 항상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자기를 쫓아다니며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리쳐 달라고, 그들이 다 물러가도록, 오히려 그들이 낭패를 당하도록 하나님께서 보응해 달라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5절 말씀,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저들을 다 물리쳐 달라고, 마치 바람에 겨가 날려가듯이 저들이 다 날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6절을 보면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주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미끄러 넘어지도록, 그들이 어두움 가운데 꼼짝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그들을 다 쫓아내 주십시오.
7절에 다윗의 괴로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까닭없이 내가 이렇게 괴로움을 당합니다. 까닭없이 내가 이렇게 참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에서 이 다윗의 이 괴로움의 마음이 마치 폭발하듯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호소합니다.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멸망 중에 저들이 순식간에 다 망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이 자기가 나를 잡으려고 숨겨두었던 그 그물에 스스로 그 그물에 잡히도록, 그 함정에 스스로 빠지도록, 그래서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해달라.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그들을 죽여달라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다윗의 마음속에 자기를 괴롭히며 까닭없이 자기를 해하려고 끊임없이 쫓아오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창으로 그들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저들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모든 원수에 대한 보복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보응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판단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다윗은 자신의 괴로움의 마음을 변하여 이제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오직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을 믿기에 하나님께서 늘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기뻐하며 나는 즐거워하겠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마음의 고백입니다. 마지막 10절 말씀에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누가 과연 하나님 같은 분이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에게서 건져주시고 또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내가 날마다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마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늘 우리의 인생의 삶에서 까닭없이 당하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괴로움을 호소하고 오직 도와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길 줄 아는 그런 믿음의 기도가 늘 하나님 앞에 올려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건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영혼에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너의 구원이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들려지고 나는 너를 건지는 이다 라는 주님의 음성이 늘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짐으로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담대해지고 인생의 많은 괴로움과 마음의 많은 낙담 속에서도 나를 건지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늘 이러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까닭없이 당하는 괴로움 앞에서 다윗은 늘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 목숨의 위태로움 속에서도 오직 보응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판단하여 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괴로움으로부터 건져내 달라고 다윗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탄식의 시편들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많은 괴로움의 인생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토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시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나는 너를 건지는 이요 나는 너를 구원하는 자라 말씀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위로를 얻고 회복되게 하셔서 늘 마음이 평안하게 하시며 마음에 늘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마음 가운데 기쁨이 솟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걷잡을 수 없는 인생의 많은 번민과 늘 마음을 괴롭히는 인생의 허무함이 우리의 마음 속에서 다 떠나가도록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쫓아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송할 수 있는 마음의 즐거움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이 오늘 이 하루의 삶에 가득하여 우리의 마음에 행복함이 느껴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오직 주님께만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오늘도 나를 건지시고 또 나를 구원하시며 내 삶의 방패가 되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또 하루를 믿음 안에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위에와 몸된 교회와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